안녕하세요. 오늘은 역사의 시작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역사의 시작은 인류의 초기 발자취부터이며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인류가 처음으로 글자를 사용하기 시작한 약 5,000년 전부터로 추정됩니다. 즉, 역사의 시작은 약 5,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이때부터 인류는 문명을 만들고 발전시켜 나갔으며 다양한 역사적 사건과 인물들이 등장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사의 터를 다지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역사는 인류의 초기부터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. 지질학적으로 볼 때 지구의 형성부터 시작되었으며 생물학적으로 볼 때 천재 인류가 등장하기 전에 원시 인류까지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역사의 시작은 매우 오랜 시대부터 시작되었으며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는 그중 일부일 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서도 인류는 역사의 시작부터 현재까지 지속적인 발전과 진보를 이루어왔습니다. 다양한 문명과 문화가 탄생하고 세계 각지에서 다양한 역사적 사건이 벌어지며 우리는 그 모든 것을 함께 공유하고 배우며 성장해왔습니다. 요약하자면 역사의 시작은 인류가 처음으로 글자를 사용하기 시작한 약 5,000년 전으로 추정되며 그 이전에도 지구의 형성부터 시작된 오랜 역사가 있었습니다. 역사는 우리 모두의 공통된 이야기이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이야기들이 만들어질 것이라고 기대됩니다. 함께 과거를 되새기며 미래를 준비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감사합니다.